자, 레전드 제트에이에서 예상될 것 같은 스토리 시스템 월드컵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스타팅의 새로운 폼 메가진화 유대 변화. 이거는 근데 진짜로 신빙성이 높기는 해요. 어, 이거 실제로들 지금 많이들 예상을 하고 있죠. 근데 사실 딴 건 모르겠고 메가진화는 뭔가 좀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외국에서는요. 주인공들 다른 이름 선조. 이것도 실제로 있었죠. 어, 여기 레알세에서. 하, 근데 저는 이쪽이 좀 더, 예, 이쪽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. 플레어단 보스, 플라드리의 에이제트 남동생 후손으로 착한 놈으로 나올 가능성. 뭐 요것도 뭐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것도 제트에이 관련 특별편 이거 뭐 나오지 않을까요? 둘 다 가능성이 있어서 저는 이걸로 갈게요. 챔피언 카르네 선조가 악역으로 나오는 스토리. 아, 난천이 나왔었으니까 음 메가진화 관련 있을 것 같아. 향전시티에 요 해식이 그래서 결국 뭐였던 거야? 요 떡밥 좀 풀렸으면 좋겠어. 곳곳에 숨겨놓은 지가르데셀 백 개 모으기. 이거는 씹 린정이에요. 포켓몬 도감 과점이 이것도 뭐 당연히 나올 거고. 근데 이거는 무조건 나오지 않을까? 애니에서 등장하는 지우 개굴닌자, 유대변화 개굴닌자 관련 스토리, 그리고 아 맞아, 이 얘가 에이제트거든요. 근데 뒤집어서 제트에이잖아. 이거 무조건 나오지 않을까? 나 이거 무조건 나온다고 보는데 시청자분들 생각은 어때요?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실제로 유튜브에 한번 올렸었죠. 엑스와이 스토리에 관련 없는 칼로스 발전소 지하 관련 스토리. 이게 출입구가 세 개가 있는데 게임의 그 게임 엑스와이 버전에서는 출입구가 하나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고 봅니다. 그리고 칼로스 지방에 존재하지 않는 산에 볼케니온 나올 것 같은 스토리. 이것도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. 통배 없는 시스템. 와, 야, 이거 나오면 진짜 이건 아, 그러면 스칼렛 바이올렛으로 이 년을 더 해야 된다는 건데, 아, 이건 진짜 절대 아니었으면 좋겠어요. 차라리 이쪽을 고르겠습니다. 저건 안 돼. 저건 아니야. 리코와 로드에서 레전드 제트에이 관련 스토리가 나온다면 미르시티 체육관 관장 시트론, 칼로스 지방에 있는 개굴닌자 재등장 가능성. 근데 미르시티가 그 주요 무대잖아요. 그리고 거기 관장 시트론이잖아. 뭐가 됐든 관련, 관련성은 있지 않을까? 그리고 육 세대에 없었던 새로운 메가진화. 이거 그림 <laughs> 귀여워. 어 근데 개인적으로 딴 건 모르겠는데 라프라스 메가진화 나오면은 특성 뭘로 나올까? 어, 이거 괜찮은데? 뭔가 멋있어 보이는데? 포켓몬스터 석공강공. 이거는 아, 근데 그건 있어요. 레알세가 평이 좋지만 유일하게 그 좋은 평을 못 받는 게 통신 배틀이 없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제작자가 그래도 요번에는 통신 배틀을 넣지 않을까라는 저의 뇌피셜입니다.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에 석공강공은 쓸모가 없어져요. 통신 배틀에서 이거를 어떻게 구현할지도 모르겠고, 저는 이거 가능성 없다고 봅니다. 만약 통신 배틀이 있다면. 그쵸? 제르네아스 이벨타르 새로운 폼. 요거는 좀 신빙성 높아 보이긴 하는데? 아, 전 이쪽. 근데 저는 둘 다 신빙성이 높아 보이는데 그래도 새로운 메가진화가 나오지 않을까요? 왜냐면 제트에이 그 공개하는 날에 마지막에 메가진화 그 심볼이 너무 컸어. 새로운 거 나올 거라고 생각해. 제 개인적인 저희 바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걸 골라야죠. 아, 둘 다 가능성 높다고 보는데 전 이쪽이 좀 더 높지 않을까요? 근데 제르네아스 이벨타르가 생각해보면 흠 얘네 매진이, 전 매진보다는 새로운 폼 나올 것 같은데요? Another form, origin form 요거처럼. 아, 근데 another origin 있는 게 기라티나 펄기아 디아루가 뿐인가? 다른 애도 another form 있는 애가 있나? 차라리 매진 가능성이 더 높나? 아, 이것도 뭔가 아, 둘 다 뭔가 신빙성이 있어 보여서 저 이쪽으로 갈게요. 그러니까 원시회귀 같은 느낌으로 나올 것 같지. 가이그라레쿠 원시회귀. 아니, 가이, 가이그라. 그리고 펄기아 디아루가는 오리진 어나더. 육 세대는? 흠. 이쪽이 좀 더 신빙성은 높아 보입니다. 이쪽. 부전승 이쪽. 근데 이게 둘 다 저는 그럴듯해서요. 결국 가능성 높고 메가진화는 무조건 나올 것 같거든요. 근데 스타팅 새로운 폼이나 유대변화는 잘 모르겠단 말이죠. 그래서 저는 이쪽이 좀 더 높아 보이긴 합니다. 시청자분들 의견은 어때요? 일단 저의 의견은 이렇거든요. 근데 내심 좀 새로운 메가진화도 나오고 좀 풍성해졌으면 좋겠어요. 어, 제트에이가 부디 특히 통신대전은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